안녕하세요. 은율, 은율,
아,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옆으로?
은율, 은율티비, 은율티비 자매의 정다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지금 제가 귀여운 것, 귀여운 거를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컴퓨터 화면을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한번 컴퓨터 화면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보라는 것은 이렇게 있죠. 다음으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여기에서 한쪽 머리를 그려주려고 되어 있습니다.
응, 아빠, 나 이거 음, 아빠 이거 어떻게?
제가 사실은 원래 이런 거를 그려봤는, 귀여운 것들을 그려봤는데 너무 귀여워서 한 번 더 그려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그려봤습니다만.
기다려. 되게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아니 고스턴터 왜 했어? 그럼 리프트 안 된단 말이야. 고스턴터.
아, 괜찮아. 해.
자, 이렇게 하고요. 제가 잘못 말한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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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원래 무슨 그림인지는 다 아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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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친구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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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제가 뭐 그린지 맞춰봐도 됩니다.
아빠 이거 이것도 돼. 같이 입혀줘. 응,
자, 먼저 여기에는 연포를 그리려는데,
음,
눈썹은 가늘어요.
자, 이렇게 그리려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얇다고.
자, 다음에는 이거 이 아주 귀여운
얇은 다리?
눈썹이 얇.
눈을 그릴 건데요.
원래 길게
눈은 제가 원래 눈썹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려보니까 다 눈이 돌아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에는 눈썹까지 그리지 말고 되게 신중하게 그렸습니다. 자, 다음에는 코를 이렇게 그려보고 눈 천천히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색칠을, 색칠은 제가 대부분 안 해요.
나이가 많아 보여요. 늙어 보여요.
왜냐면 여기는 은율자매 스케치, 스케치고 싶어요.
춘살이요.
다음에는 그렇게 바탕 그릴란데 바탕은 그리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자, 어, 세 가지 그림이니까 지금 제가 세 가지 그림을 그려야겠죠? 아, 당연히 이번에는 마시멜로 그림을 그려.
검은색 재킷과 노란색 후드티를 입고.
아, 마시멜로는 처음에 너무 귀여워서 제가 마시멜로로 그리겠습니다.
후드티는 모자가 있는 티셔츠야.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자, 마시멜로를, 마시멜로는 제가 처음 그려보는 거여서 좀 그런데요. 처음 그려보는데 잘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이제 짜잔!
됐다.
그 다음 이제 귀여운 눈을 그릴 거예요. 눈은
음,
짝짝짝짝짝짝을 하고, 눈 다음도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색칠을 하고요.
이게 아니네.
그 다음요. 그 다음
왜 이거 눌렀어?
그 다음 이렇게 하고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다른 마시멜로를 그릴 거래요. 그 다음 이렇게 하고 그 다음 그렸던 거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이거를 그린 뒤 그 다음 그린 뒤 그 다음은
잠깐만, 옆으로 더 가봐. 아니, 아니, 아니. 얘인 것 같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린 그리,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제 여기에다가 무늬를 그릴 거예요. 무늬는 바탕화면에 땡땡이 인데요. 바탕화면에 원래 귀찮아서 안 그릴까 하다가 그냥 그리 그냥 너무 바탕화면이 제 스타일이어서 그려봤습니다. 땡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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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이. 근데 생각 그려보면서 생각을 했더니 땡땡이는 너무 많이 그리면 좀 좀 안 좀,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해서요. 그냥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짜잔! 귀염둥이 마시멜로 완성! 완성! 자, 이제 제가 한 가지 그림을 하나 더 말할 건데요. 이번엔 제가 귀여운 피치를 그려볼 거예요. 어, 피치 말고요. 일반 피치를 그려볼 건데요. 이것도 아주 아주 귀여운 캐릭터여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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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그려봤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하고 했고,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하고 했고 했고, 이제 이렇게 이제 ip사귀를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ip사귀를 하고 이제 눈에 아주 귀염둥하게 그려볼 거예요. 이제 눈에 땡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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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볼 거예요. 더 다음에는 입을 그려볼 거예요. 입을 이렇게 하면 하고 색칠하고 그 다음 볼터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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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고요. 원래 여기엔 용암이라는 사인 없었는데 제가 꼭 넣고 싶어 해서요. 그래서 했더니 너무 피치가 좀 그러나 해서 그냥 뭐 근데 볼터치는 안 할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예쁘죠? 짠 짠 짜잔! 자, 그렇다면 우리 세 가지 그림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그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요. 만약 배드민턴을 누르시면 가니야 안 눌러. 그럼 안녕 친구들.